안녕하세요, 헌터입니다. 오늘은 겨울 관련주 총정리 영상입니다. 그래서 이제 겨울 관련주에는 어떤 종목들이 있는지, 그리고 현재 주가 기준으로 봤을 때 또 우리가 매수해 볼 만한 종목들은 또 뭐가 있는지 한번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그래서 우리가 겨울이 오기 전에 미리 담아야 한단 말이죠. 그러니까 겨울에 와서 담는 게 아니라 미리 선반영을 하기 때문에 이제 겨울 오기 전에 이제 지금이 적기라고 생각이 돼서 준비를 했고요. 어쨌든 뭐 그렇다고 해서 겨울 관련주니까 겨울이 오기 전에 담으면 무조건 올라간다까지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겨울이 와서 이제 수혜를 입는 종목들이 있고 또 의외로 또 올라가지 못하는 종목들도 있지만, 어쨌든 제가 보는 관점에서 한번 분석을 통해서 이제 꼽아봤으니까 여러분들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종목 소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겨울 관련주 안에도 여러 가지 테마로 나뉘는데요. 먼저 첫 번째는 의류입니다. 우리가 겨울이 오면 이제 두꺼운 옷을 사기 시작하고, 그들은 이제 보통 대부분 고가에 또 형성이 되어 있죠. 그러다 보니까 수익성이 좀 크거나 혹은 이제 실적에 좀 크게 잡히는 부분이 되기 때문에 우리가 의류 이제 관심을 가져보는 계절이다. 자, 일단 의류 쪽에는 F&F와 영원무역이 좀 대표적인 종목으로 꼽을 수가 있겠고요. 이 중에서도 F&F가 좀 더 나아 보이긴 하거든요. 근데 가격은 싸요. 근데 문제가 뭐냐면 지금 공매도가 좀 굉장히 높아요. F&F는 공매도가 너무 많이 높기 때문에 사실 F&F를 꼽으려고 했다가 이 공매도 때문에 일단은 좀 제외를 시켰습니다. 그래서 의류 쪽은 좀 일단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테마는 가스 그리고 열 에너지, 이제 가스와 에너지 관련인데, 자, 뭐 여러 가지가 있어요. 대성에너지, 서울가스, 경동도시가스부터 쭉 있는데 여러분들 한번 읽어보시고, 이 중에서 저는 두 가지 종목을 좀 꼽아봤습니다. 자, 가스 테마 안에서 좋은 종목, 일단 첫 번째는 경동도시가스 좋아 보입니다. 자, 경동도시가스. 자, 차트 보시면 이런 흐름이에요. 지금 굉장히 많이 내렸죠. 주가 굉장히 많이 내렸고 지금 굉장히 저평가 싼 구간에 이제 위치를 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이제 겨울 오면서 서서히 계속해서 올라줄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고, 자, 최종적으로 얼마까지 보시냐면요, 목표가 자, 28,000원 보고 있습니다. 28,000원. 자, 28,000원까지 한번 노려보시면 좋을 것 같고, 올라갈 때마다 이제 급등이 나올 때마다 분할로 여러분들 잘 정리하면서 이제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최종 목표가 28,000원 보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고, 자세한 기업 분석은 제가 따로 못해요. 저희 이제 기존 영상처럼 못해요. 왜냐면 영상이 너무 길어지기 때문에 제가 개인적으로 다 분석을 해왔다는 거. 그래서 목표가만 짧게 좀 빨리 좀 드리면서 영상 찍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이제 이어서 이제 두 번째 종목, 가스 안에서의 두 번째 종목은 자, 인천도시가스 보고 있습니다. 인천도시가스도 상당히 지금 가격 좋아 보입니다. 자, 인천도시가스 보시면, 자, 뭐 비슷한 흐름이죠. 그 주가도 굉장히 좀 비슷한 흐름이고, 경동이랑. 자, 요런 흐름인데 지금 많이 내려왔어요. 많이 내려왔고, 이제 다시 한번 좀 올라갈 준비를 하고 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도 좀 우연의 일치인지 모르겠는데, 자, 분석을 해본 결과 이 종목도 28,000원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목표가는 두 개가 같아요. 그래서 28,000원 보고 있고, 근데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 자, 경동도시가스, 그러니까 도시가스 지금 가스 쪽이 또 다른 종목에 비해서 좋은 이유가 뭐냐면 배당이 높아요. 배당이 높아요. 자, 일단 인천도시가스 배당 보시게 되면 자, 과거에도 그렇고 꾸준하게 1250원씩 배당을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올해도 1250원 배당할 확률이 굉장히 높겠죠. 꾸준하게 1250원. 그래서 만약에 이대로 배당을 하게 된다면, 자, 현재 종가 기준 지금과 요 가격에 들어가신다면 배당 수익률 얼마 보실 수 있냐면 4.84%, 거의 5% 육박합니다. 그래서 이 정도면 나름 그래도 고배당주에 우리가 좀 칠 수 있는 정도가 되겠습니다. 완전 고배당까지는 아니지만 4에서 5% 정도면 그래도 어느 정도 고배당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겨울이 가서, 그러니까 100% 우리가 장담할 수는 없어요, 올라간다고. 그래서 만약에 못 가더라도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우리가 좀 보험을 들어놓을 수 있겠죠. 주가는 못 올랐지만 배당을 좀 쏠쏠하게 챙길 수가 있기 때문에 든든한 좀 보험이 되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짧게, 자, 아까 전에 봤던 경동도시가스, 자, 배당 잠깐 보고 가시면 경동은 얼마냐? 자, 700에서 이제 875까지 오른 지 지금 4년째. 그리고 올해 비슷한 수준으로 한다면, 그러니까 둘 다 실적이 올해 개선이 될 걸로 보고 있어요. 지금 1분기, 2분기만 봐도 경동도 그렇고 인천도 그렇고 전년 대비해서 많이 오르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배당을 더하면 더하지 덜하지는 않을 것으로 판단을 하고 있어요. 두 종목 다. 그렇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 자, 어쨌든 경동도시가스는 지금 현재 종가 기준으로 이제 875원 그대로 배당한다면 배당 수익률 얼마 나오냐면 4.3% 나와요. 그래서 인천도시가스가 살짝 높아요. 4.84니까. 그래서 어쨌든 둘 다 4%대 이제 고배당에 좀 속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배당 메리트가 있는 이제 가스 종목이 되겠고, 자, 이제 가스 쪽은 배당 때문에 설명이 좀 길어졌고요. 자, 이제 세 번째 테마는 이제 난방 쪽이죠. 난방 기기. 아무래도 이제 보일러, 이제 새로 들이는 집도 있겠고, 그리고 기존에 이제 망가져서 교체하는 집, 이렇게 보일러의 이런 수요가 좀 늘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겨울에는. 그리고 히터는 뭐 말할 것도 없고요. 자, 그래서 난방 기기 쪽도 있는데, 이제 경동나비엔 부스타는 이제 보일러 쪽 유명하죠. 그리고 히터, 이쪽은 파세코 신일전자인데, 사실 뭐 여름 관련주이기도 해요. 여름 이제 기기도 이제 많이 뽑고 있고, 이제 겨울 쪽도 이제 히터라든지 이런 것들도 만들고 있는 부분이라서 이제 관련주로 꼽히고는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지금 기업 자체 좀 상황이 좋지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이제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렸지만 참고만 좀 해주시고, 일단 난방기기 쪽 종목은 좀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번째 먹거리 종목입니다. 이제 겨울이 오면 많이 팔리는 것들이 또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대표 종목이 이제 어묵, 호빵이죠. 그래서 겨울에 특히나 우리가 많이 먹잖아요. 그래서 이쪽도 우리가 관심을 가져봐야 된다. 그래서 대표적으로 어묵 쪽은 사조대림이 있고, 그리고 호빵 쪽은 SPC 삼립이 있죠. 자, 이 두 종목 중에는 일단 사조대림은 제가 좋게 보고 있어요. 사조대림. 그래서 자, 사조대림 한번 볼게요.
자, 이제 추천 세 번째 종목은 사조대림인데, 사조대림 차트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이제 주가는 이런 상황이에요. 지금 많이 내려왔죠. 그래서 계속해서 꾸준하게 박스권 느낌의 안에서의 이제 등락을 좀 반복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일단 뭐 전고점 같은 경우는 4만원 초반까지도 간 적이 있었고, 지금 굉장히 지금 낮은 위치 2만원 중반대까지 내려왔어요. 자, 이 종목 어디까지 보시냐면 사조대림. 자, 우리가 충분히 노려볼 수 있는 구간은 저는 32,000원까지 보고 있습니다. 32,000원 요 정도. 그래서 32,000원 여러분들 기억해 주시고, 이 종목 한번 관심 가져보시면 또 좋을 것 같아요. 지금 가격이 굉장히 메리트가 있고 저평가 구간까지 위치해 있으니까 지금은 다시 한번 또 올라갈 수 있는 구간 충분히 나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사조대림 우리가 한번 또 관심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목표가까지 같이 드렸고, 자, 이제 다섯 번째 테마 제약입니다. 아무래도 겨울 오면 감기라든지 이런 각종 질병들로 인해서 수요가 늘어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대표적으로 뭐 한미약품, 동화약품, 유한양행, 녹십자, 광동제약 다 좀 많이 들어보신 종목들일 거예요. 자, 그런데 일단 제약 테마도 제가 좀 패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최근에 제약바이오 테마가 크게 좀 각광을 받으면서 이미 시세가 많이 난 종목들도 있고, 이 중에서도 시세가 안 난 종목들도 있긴 한데 뭐 그렇게 상황이 녹록지 않기 때문에 제가 뭐 들어갈 만한 구간으로 보고는 있지 않아요. 그래서 일단은 좀 제약 테마는 일단 패스를 하고요. 자, 여섯 번째 테마 제설입니다. 이제 겨울이 오면 길가에 우리가 염화칼슘 어마어마하게 뿌리잖아요. 이런 것들. 그리고 제설 장비, 이제 제설차라든지, 그리고 제설차 앞에 다는 그 이제 제설기라고 하죠. 그 제설기, 이런 여러 가지 또 장비들이 들어가요. 그래서 제설 관련 이제 테마 이제 다섯 종목 좀 있습니다. 이제 태경 BK, 유진기업, 백광산업, OCI, 대동 이렇게 좀 있는데, 이 중에서는 제가 한 종목 좀 꼽아봤습니다. OCI 좋게 보고 있습니다. OCI. 자, 그래서 OCI 한번 보겠습니다. OCI 같은 경우는 이제 올해 5월 달에 인적 분할이 됐죠. 그래서 이제 기존의 OCI는 OCI 홀딩스가 되면서 지주 회사가 됐고요. 그리고 신규로 OCI가 출범을 하면서 이제 화학 분야를 좀 맡고 있습니다. 그래서 화학회사, 그리고 OCI 홀딩스는 지주회사 하면서 이제 태양광 분야 쪽을 맡고 있고요. 자, 어쨌든 이렇게 좀 인적 분할이 됐고, 이제 현재 자, 지금 주가가 최근에 좀 많이 떨어졌죠. 이제 증시의 상황도 있긴 한데, 어쨌든 다시 한번 이제 우리가 진입할 만한 가격대까지 왔다. 그리고 앞으로 좀 이제 반도체라든지 2차전지 관련해서도 이제 사업을 잘 하고 있기 때문에 이쪽에 모멘텀도 있는 상황에서 제설까지 같이 한번 업고 갈 수 있는 종목이다. 그래서 OCI도 우리가 좀 관심 가져볼 만한 구간이다 해서 제가 갖고 왔고, 지금 굉장히 쌉니다. 10만원 초반대까지 내려왔고, 이 종목 얼마까지 보시냐면요. 자, 목표가 13만원 보고 있습니다. 좀 보수적으로 잡긴 했어요. 그러니까 좀 안전하게 여러분들 수익 챙길 수 있는 구간, 웬만하면 좀 욕심 안 내고 제가 좀 보수적으로 봤으니까 13만원까지 해도 이제 수익 충분히 많이 낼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13만원까지 한번 보시면서 대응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OCI.
자, 이렇게 좀 말씀드리겠고, 이제 그 외에 이제 나머지 하나는 골프존. 이제 겨울에 오면 아무래도 추워서 골프를 하기 좀 힘든 환경이기 때문에, 그리고 뭐 닫는 골프장들도 있고, 그래서 해외로 이제 골프 여행을 간다든지 아니면 실내로 이제 골프, 실내 골프, 스크린 골프 이쪽으로 좀 수요가 몰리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있어서 수혜를 입을 수 있다. 근데 골프존도 뭐 지금 당장 이렇게 크게 메리트 있는 이제 상황은 아니라고 생각을 해서 좀 제외를 시켰습니다. 그래서 정리를 해보자면 이제 오늘 추천 종목 경동도시가스, 인천도시가스, 사조대림, OCI까지 말씀을 드렸고, 이제 목표가라든지 배당은 이제 영상 중간에 여러분들 다 말씀드렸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뭐 그 외에도 여러 가지 종목들 여기 이제 제가 list up 해놨으니까 한 번씩 또 관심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만 제 개인적인 분석에 의한 이제 종목 픽이니까 여러분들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그럼 영상 여기까지 말씀드리겠고요. 조금이나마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겨울 오시기 전에 잘 담아보시고, 자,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